번째 바톤은 제자의 단계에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복음 누리는 24 기도 시스템을 만들어라 말씀 주셨죠. 그러니까 뇌를 살리는 호흡, 그리고 영을 살리는 기도. 이게 생명선이죠. 두 가지 생명선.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깊은 호흡 속에 정말 기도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면 사실 학업이나 산업, 우리 직업에도 굉장한 응답이 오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 3세팅 얘기를 하는데 아침 시간에는 모든 힘을 회복하고 저녁 시간에는 말씀 성취를 이루는 쪽으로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고 낮에는 모든 보이는 것을 기도로 연결하는 3세팅. 이게 사실은 결국은 24로 연결되잖아요. 자, 이렇게 내가 복음 누리는 24의 기도를 사실 하게 되면 학업의 24 응답이 따라오죠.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세상 나가기 전에 300%의 미리 응답을 받아야 돼요. 그죠? 전문성, 현장성, 이 정말 이 학업에 대한 300%, 학업뿐만 아니라 사실은 모든 사실은 어떤 달란트나 업에서도 사실은 학업의 24, 그죠? 이 학업의 24라는 것은 복음 누리는 24의 사실 기도 시스템이 갖춰지는 거예요. 자, 이거는 직장인들도 마찬가지죠. 우리 산업인들, 산업의 24도 사실 세상에서는 명상을 가지고 다 뒤집고 있거든요. 근데 결국 묵상 운동으로 전 세계를 치유하는 이 산업의 24의 응답을 누려라. 간단하게 말씀을 전한다면 이렇게 1강에서 세계복음화하는 큰 바톤 첫 번째 말씀을 주셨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본업과 부업을 바꾸는 것이 결국 25다. 본업 뭐죠? 전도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25를 누리는 전도자의 단계인데, 우리가 본업으로서 여러분이 산업 현장에 지금 직장 현장에 와 있다면 여러분 기도 25에 지금 누리고 있는 거죠. 자, 우리 안에 망대 여정 이정표 이 칩이 우리 속에 정말 깊게 들어가 있는 이 보좌의 능력이 망대 여정 이정표로 우리 속에 칩으로 들어와 있으면 사실 전도자의 삶을 살게 돼 있거든요. 24 기도 속에서 25 특별 기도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25 기도가 현장에서 이루어지면서 이 25 기도가 또 사건을 만났을 때 또 누려지는 거죠. 이제 이렇게 되어지면 길이 보여요. 네. 어떤 길이에요? 미래에 대한 길이 보여지는 거죠. 네.
사실 이 응답을 받기를 원하세요. 이렇게 되어지면 우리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신 우리가 25회 이 전도자의 정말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기도가 회복되어진 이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이 기도가 회복되어지면 하나님은 현장에서 그죠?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하늘 보좌의 이 축복을 누리는 이 현장에 하늘 군대, 하늘 천사들을 동원하고 하나님 나라 일을 이루어지면서 모든 흑암이 꺾여지는 세계를 움직이는 이 응답을 보게 된다. 자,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본업에 집중되어 있냐, 또 부업에 내가 오늘도 집중되어 있냐. 이제 이게 두 번째 바톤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 여러분, 기도의 영혼이라는 바톤을 붙잡으라고 그랬어요. 기도의 영혼, 이게 무슨 말이냐? 사실 영혼을 누리는 기도죠. 영혼, 그죠? 영혼을 누리는 이 단계가 바로 세계화가 되어지는 단계죠. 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있는 모든 현장의 처소가 영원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영원, 그죠? 영원이 돼요. eternally, 영원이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려니까 내 안에 먼저 사단의 망대가, 이 사단의 망대가 무너져야 돼요. 사실 우리 속에 있는 사단의 망대, 이 사단의 12가지 망대가 무너질 때 결국은 성공할 수 있고 진짜 치유받을 수 있고 사실은 전도 선교도 진짜 그때부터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결정적일 때 이 우리 속에 있는 흑암이 무너지지 않으면 사실 치유도 안 돼요. 그리고 전도 선교도 안 되는 거죠. 시편 23편 시에서 다윗이 고백하죠. 마지막 6절에 그죠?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한다. 이게 바로 우리의 모든 처소, 처소, 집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진짜 이 고백처럼, 그죠? 내가 진짜 이 영혼을 누리는 이 기도가 되어지면 사실 모든 게 끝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를 할 수 있도록 집중을 회복해라. 집중 기도를 회복하는 건데 오직에 제한된 집중. 오직 그리스도, 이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인 그리스도께 집중되어지는 제한된 집중. 그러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진짜 필요로 하시는 하나님 나라에 집중되어지는 선택적 집중. 그러면서 모두를 살리는, 맞아요. 땅끝까지 모두를 살리는 증인의 삶이죠. Oneness 집중. 이렇게 되어지면 heavenly, throne, eternally에 사실은 회복이 되어지는 거죠. 그게 따라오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집중의 종류가 이제 뭐 있겠어요? 사실 집중할 수 있는 사건들을 하나님 이미 우리에게 주셨어요. 진짜 모든 문제 해결하신 갈보리산 이 사건에 집중하는 거죠. 우리가 사실 직장이나 또는 문제가 많은 곳, 갈등이 많은 곳에 이미 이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그리스도의 이 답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답이 없어서 방황하는 게 아니라 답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문제 해결을 위해서 답을 가지고 가는 거죠, 사실은. 세상 어디에도 답은 없어요. 우리가 살려야 될 현장인데 내가 속아버리니까 사실 넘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갈보리산 언약, 이 언약 딱 잡고 감람산의 이 사건은 뭐냐면 보좌의 미션, 절대 미션이죠. 하나님의 절대교회, 그죠? 절대 미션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두고 절대 미션을 찾는 거죠. 그러면서 마가다락방, 이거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 이거 체험하는 거죠. 자, 이 집중해야 될 사건, 요거예요. 자, 그러면서 집중해야 될 그 내용은 여러분 다 아시지만 사실 하나님의 망대 7가지가 나의 플랫폼이 되도록. 사실 이 7가지는 한마디로 말하면 오직 성령 충만이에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해지는 거죠. 성령 충만. 그러니까 이게 나의 플랫폼이 되도록. 일곱 망대가 나의 플랫폼이 되고 일곱 여정이 사실 나의 파수대가 되는 거고 실제 이제 이정표가 나의 안테나가 되죠. 이 고백이 성삼위 하나님 오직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십니다. 사실 이 고백이거든요. 오늘도 이거 깊이 이제 고백하고 이거 깊이 생각하는 게 바로 묵상이에요. 그래서 다른 거 없어요. 나의 주인은 성삼위 하나님이시다. 그렇죠? 나의 주인은 성삼위 하나님. 자, 그래서 초대교회 모든 사실 갈릴리 어부들 뭐 배경이 있습니까? 능력이 있습니까? 뭔 재력이 있습니까? 사실은 속국되어 있는 그 당시 어떤 배경도 없는, 사실 보잘것없는, 어떻게 보면 제일 힘없는 그런 존재들인데 뭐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사실 이 고백이잖아요. 똑같은 이제 입장 바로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빌립보서 3장 여러분 아시잖아요. 오직 그리스도. 그죠? 이건 충분하고 모든 거고 완전하다. 이 고백이잖아요, 결국은. 자, 이게 한마디로 세 번째 우리가 붙잡아야 될 영혼의 기도. 그렇죠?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의, 그죠? 이 진짜 주인 되신 성삼위 하나님, 이 영혼을 누리면 끝나는 거예요. 자, 네 번째 마지막은요. 영원한 기업, 영원한 작품, 영원한 유산. 사실 이게 곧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야, 이 정체성을 누리는 미래와의 단계, 이게 바로 네 번째 사실 이제 우리가 붙잡아야 될 바톤인데요. 이 영원한 기업, 유산, 이 영원한 이제 그 작품이라는 이거 정체성을 누리는 이 기도 속에서 이제 실행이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실행. 실행. 그러니까 작은 거라도 사실 기도 속에서 이제 하나씩 실행해야 된다. 아주 작은 거 조금만 앞서가야 된다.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거 뭐 없는 것을 막 하라는 게 아니라 Remnant 그 자체가, Remnant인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기업이 하나님의 작품이요, 하나님의 유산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런 Remnant인 우리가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교회사를 보나, 그렇잖아요. 진짜 세계사를 볼 때 그 노예되고 속국되고 포로되고 진짜 유랑민으로 전 세계로 흩어질 때 그 속에 누가 가죠? 복음 가진 Remnant를 하나님이 파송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볼 때는 노예로 뭐 이제 응? 저기 뭐야 뭐죠? 이렇게 막 포로로 끌려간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 하나님은 빛을 가지고 있는 이 정말 Remnant를 뭐예요? 파수망대로 파수꾼으로 보내신 거예요. 그래야 세상에 이 모든 전 세계에 있는 흑암이 사실 꺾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대에, 그죠? 하나님의 기업이요 하나님의 작품이요 유산인 우리가 바로 이 시대에 빛을 발하는 파수꾼이라는 사실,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응. 자, 이 정체성 딱 가지고 이거 누리는, 이거 기도 속에서 아주 작은 것부터 실행해라. 조금만 앞서라. 그래야 작품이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진다. 자, 이 말씀을 주셨죠. 미리 보고 미리 갖고 미리 누리는 거. 미리 정복하고 성취한, 이게 이제 CVDIP. 이 응답, 이거 누리라. 이 말씀이었죠. 자, 그러면서 결국 이렇게 되어지는 게 뭐냐면, 이게 실질적인 이제 세계를 바라보면서 RUTC 운동을 회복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결론적으로. RUTC 운동. 사실 우리 모든 리더 수련회를 비롯해서 세계 Remnant 모든 메시지가요, 사실은 바로 이 RUTC 운동 회복이에요. 사실 세계 Remnant 때는 이제 주제곡에 맞춰서, 그러니까 우리 저기 뭐야 리더 전에 스텝 수련을 했었는데 그때 주셨던 메시지가 사실은 광야의 운동, 도단성 운동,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어디까지요? 회당 운동까지. 이게 RUTC 운동이다. 이 흐름, 우리가 왜 모이는지, 왜 우리가 훈련받으러 왔는지, 이 더운 여름에 왜 이렇게 수많은 전 세계에서 비싼 비행기 값 들여가면서 모이는지 이유를 알아야 된다라고 하시면서 사실 이 메시지를, 이 본문의 말씀을 사도행전 17장 1절, 18장 4절, 19장 8절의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게 사실은 이제 세계 Remnant 때 전체적인 복음 선구 메시지예요. 근데 리더 수련회 때는 어디 메시지다라고는 성경 구절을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사도행전 20장 24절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도 바울이 그잖아요. 나의 달려갈 길 얘기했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 길이 이에 있어요. 언약의 대열이라고 하지만 망대, 여정, 이정표라는 지금 RUTC 운동의 중요한 흐름 가운데 이 길에 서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제 본문의 말씀으로 정하고 이렇게 인도받고 있는데요. 여러분, 진짜 우리가 세계를 내다보면서 RUTC 운동 회복해야 돼요. 아니, 저는 직장에 매여 있고, 아, 저는 무슨 월급이 이만한데요. 그럼 그래서 제가 얘기한 거예요. 저도 손바닥만한 남의 사무실에서 지금 개척을 해가지고 성도도 그렇게 많지 않은 작은 미래교회에 진짜 목사입니다. 저도 한 달간 헤맸어요. 맨날 안 운 적이 없어요. 매주마다 안 운 적이 없어요. 부끄러운 얘기지만 진짜 눈물 안 흘린 적이 없어요. 너무너무 제 자신이 참 초라할 만큼 굉장히 힘들었어요. 자, 그런데 제게 사도행전 2장의 말씀을 주시면서 초대교회가 세계교회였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주시면서 굉장히 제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더라고요. 그게 뭐냐? 갈릴리 어부들, 진짜 보잘것없는 배경 없는, 진짜 무식하기 짝이 없는, 어떻게 보면은 로마 군인들이 함부로 할 수 있을 만큼, 유대의 진짜 사람들이 함부로 할 만큼 너무나 세상적으로 보잘것없는 진짜 약한 그런 성도들이 모였던 현장인데 결국 그들은 세계 선교, 세계 교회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고 사실 하지 않았냐? 저는 진짜 그 말씀이 굉장히 와닿았거든요. 어떻게 우리가 RUTC 운동을 회복해야 됩니까? 7망대가 나의 기업이 되도록. 맞습니까? 7여정이 나의 작품이 되도록. 여러분, 여러분의 오늘도요, 7작품이 여러분의 작품이 돼야 돼요. 7여정이요. 이 7여정 기억나요? 그 길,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정말 신분 권세 그 정체성 딱 가지고요. 우리는요, 진짜 보좌의 캠프까지 인도받는 모든 여정, 세계복음화의 그 여정이 작품이 되고, 7가지 여러분 이정표가 우리의 유산이 돼야 돼요. 우리 자녀들에게, 앞으로 우리 후대에게 말씀 성취, 걸음걸음마다 갈보리산 사건부터 저 로마까지 우리의 모든 걸음걸음이 말씀 성취를 이루는 작품이 되어져서 말씀 성취를 이루는 진짜 주인공이 되어서 그게 후대에게 유산이 될 만큼. 맞습니까? 그게 RUTC 운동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어지면 후대에게 남길 준비해야 되겠죠. 우리가 진짜 우리만 살다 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러다가 또 다락방 전도운동도 한 세대에 끝나는구나. 제가 팀장부의 부장으로 있었거든요. 팀장들 다 400명 모인 데다가 제가 훈련시킬 때 그 얘기했어요. 야, 우리 이 다락방 전도운동이 이 세대에, 이 한 세대에 그냥 그랬다라고 그냥 조금 뭐 일순간에 있었던 한 세기도 넘기지 못하는 그런 운동이었다라고 말할 거냐. 아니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진짜 복음 운동, 이 RUTC 운동을 지속할 수 있을 거냐. 너희는 어떻게 선택할래?
그 얘기를 했어요. 맞습니까? 정말 우리가 후대에게 남길 준비해야 돼요. 목사님, 선교사님들을 진짜 도와서 함께 세계복음화할 비밀 결사대로 진짜 우리가 Remnant를 키우는 Remnant ministry로 그러면서 예, 우리가 진짜 이 우상 숭배하는 진짜 그런 우상의 신전밖도 못하는 교회가 되면 되겠습니까? 근데 비록 지금은 미래 교회이지만 진짜 교회 규모가 크다 작다 이걸 떠나서 삼뜰이 있는, 적어도 삼뜰이 있어서 237 치유 서밋 할 수 있는 진짜 그런 언약적인 언약의 성전 Holy Mason이 돼야 되죠. 맞습니까? 결론입니다. 그래서 말씀운동, 묵상운동이요. 이거 해야 됩니다. 이거 회복해야 됩니다. 이 일에 주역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진짜 치유운동 해야 돼요. 너무나 병든, 너무나 정신병으로, 너무나 진짜 답 없어요. 3단체는요. 이거 파고들고 있거든요. 예, 치유운동의 주역으로. 삼뜰의 주인공으로. 정말 그 주역으로 우리 세븐포인트의 제자들이 인도받는 정말 증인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